안녕하세요, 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거는 꼭 사야 한다 하는 아이템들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메이크업 제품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제품만 있으면 실패 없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가 써본 제품 중에 가장 괜찮은 애들로 데리고 왔고요. 그래서 정말 자신 있습니다. 자부합니다. 예쁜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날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거는 이 제품들로 정말 제가 제 얼굴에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씩 단계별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화장을 할 때 첫 번째 해야 하는 순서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요. 쿠션은 두둥! 클리오 쿠션입니다. 킬커버 앰플 쿠션이고요. 요렇게 케이스는 이렇게 블링 블링한 반짝반짝이는 그런 케이스로 되어 있고요. 속 내용물을 보면은 요렇게 블랙 쿠션이 들어가 있고 요렇게 열면 내용물이 있습니다. 제가 이미나 사용한 흔적이 보이죠? 거, 정말 정말 데일리로 많이 사용한 제품이고요. 무너짐도 제 얼굴엔 예뻤고 어느 정도의 앰플 쿠션, 말 그대로 너무 매트하지 않아서 얼굴에 표현하기가 정말 좋았어요. 건강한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는 쿠션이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커버력도 있어서 매우 매우 잘 쓴 제품입니다. 제 손등에 이렇게 살짝 광이 이렇게 나는 게 보이시죠? 요런 윤광인데 너무 막 물이 뚝뚝 흐르는 듯한 지저분한 윤광이 아니라 정말 앰플을 머금은 듯한 예쁜 윤광이 돌아서 피부 표현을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쿠션의 컬러는 란제리 컬러예요. 란제리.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 컬러인 것 같고요. 십칠 호에서 이십일 호가 맞으신 분들은 요 란제리 컬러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순서, 저는 눈썹 마스카라를 바릅니다. 요거는 누구나 아시는 키스미. 요렇게 짜잔! 어플리케이터. 색상은 사 번. 일본어로 적혀 있어서 매우 당황스럽네요. 라이트 브라운일 거예요 아마. 색상 보여드리면은 요런 정말 색상 표현이 잘 되고요. 양도 아주 많아요. 혜자급입니다. 머리 색상이 밝으신 분들이 쓰기 좋은 컬러예요. 그래서 지금 또 보면은 벌써 굳었어요. 되게 굳힘도 빨라서 지속력이 되게 좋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예요. 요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눈썹 마스카라가 끝났으면 눈썹의 빈 곳에 채워줘야 하는 요 펜슬을 사용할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 베네피트 펜슬, 요렇게 아주 얇게 되어 있는 이 친구, 누구나 써보신 분들은 베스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요것도 저는 이 번 컬러 밝은 브라운 컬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맨살에다가 칠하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는데 요런 컬러입니다. 아주 라이트해요. 되게 밝은 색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얇아서 눈썹에 섬세하게 칠해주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는 두 개 가지고 왔어요. 라카라는 제품, 요즘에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이던데 요 라카라는 제품도 제가 색상이 너무 예쁜 편이고 그리고 테스트 해봤을 때도 정말 잘 사용할 수 있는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요걸로 갖고 왔고요. 짜잔! 누디누디한 펄이 없는 친구예요. 펄이 없는 친구인데 요런 컬러입니다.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 네 가지를 손가락에 다 묻힐게요. 한 번에.
띵띵띵.
요거 그대로 짜잔! 발색력 미쳤죠? 라카 제품은 제가 처음으로 이제 요 제품이랑 이따가 보여드린 블러셔 제품이 나올 거예요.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요. 그리고 정말 가루 날림이 정말 없는 편이에요. 요거 순서대로 지금 제가 발색을 해봤습니다. 요렇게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색상들이 많아요. 요렇게 라카 섀도우고요. 드라이부케 쓰리씨. 어, 쓰리씨 홈페이지에서도 구매 가능한 제품이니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올리브영은 할인 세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이벤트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부케의 특징은 안에 펄이 전혀 없어요. 펄의 섀도우가 하나도 없다는 게 큰 특징이고 붉은붉은 빨강빨강한 그런 붉음이 있는 섀도우입니다. 구구로 되어 있어서 아홉 가지의 색깔이 들어있어서 매우 활용적이고요. 한 개 한 개 발색을 보여드리면 첫 번째 줄에 있는 세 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쓰리씨도 다들 아시겠지만 발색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세 가지 아주 연한 컬러, 밝은 컬러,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일부러 발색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되게 진하게 제가 손가락으로 찍었고요. 요렇게 붉은붉은한 컬러입니다. 요게 첫 번째 있는, 첫 번째 줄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두 번째 있는 친구, 땅, 땅, 땅. 보이나요? 밝은 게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조금 더 진하게 한번 표현하면 요런 약간 분홍분홍한 컬러예요. 잘 잡히지 않는 것 같은데 살짝 분홍분홍한 컬러이고요. 저는 여기 있는 요 컬러 요렇게 스머징 했을 때 매우 예뻐요. 제가 많이 쓰는 컬러는 여기 있는 중간 컬러 많이 씁니다. 방금 보여드린 게 두 번째 줄에 있는, 손이 <laughs> 이상하게 되는데 제품 설명은 제가 처음 해보는 거의 처음이라 두 번째 줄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게 밑으로 갈수록 채도가 높아져요. 더 점점점 진해지는 컬러라서 발색력이 대단할 것 같은데 짠, 짠, 짠. <gasps> 진짜 발색 잘 되죠. 스머징을 해보면 <gasps> 너무 예뻐요. 진짜. 세 번째 컬러는 두둥탁. 이거 말고도 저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지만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그 라인들도 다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거 참고하세요. 아이라이너는 이 제품이 빠지면 너무너무 섭하죠. 뭘까요? 바로바로 클리오 제품입니다. 클리오 샤프 쏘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인데요. 어, 저는 요 라인들을 색을 요렇게 세 가지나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그려지고요. 너무너무 번짐이 없고요. 정말 부드럽게 잘 발리는 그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아요. 카카오 브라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브라운인데 정말 연한 편의 연한 속에 속하는 브라운이에요. 그 다음 조금 더 진한 그냥 정말 그냥 브라운 요렇게. 블랙 쓰기는 너무 진하다 하시면 무난하게 다들 선택하시는 게 브라운이잖아요. 그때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에요. 블랙! 다들 아시겠지만 블랙! 블랙은 정말 블랙! 나 블랙! 지금 제가 발랐을 때도 보셨다시피 굉장히 발림성이 좋고요. 아주 아주 강추합니다. 두둥 탁! 다음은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 제품이고요. 메이블린 제품입니다. 아주 아주 어플리케이터가 방망이에요. 방망이. 그래서 <laughs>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굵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싫어하실 거예요. 하지만 볼륨감이 많고 진한 나의 속눈썹을 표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짱 좋아요. 진짜. 진짜 짱 좋아요. 정말 진한 블랙이에요. 그래서 눈을 더 선명하고 더 또렷하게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워터프루프의 기능을 하는 이 메이블린 마스카라 추천합니다. 다음은 두둥탁 컨실러입니다. 한스킨 컨실러이고요. 요것도 제 영상에서 많이들 봤을 거예요. 한스킨 컨실러가 굉장히 커버력이 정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요걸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컨실러는 아주 소량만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 그냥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짜봤는데 요런 컬러의 색이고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색은 브라이트라는 컬러예요. 번들거림 없이 정말 커버력이 아주 우수한 제품입니다. 요거 한스킨 컨실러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다음은 쉐딩! 두둥! 쉐딩은 없어서는 안 돼요. 화장할 때 무조건 있어줘야 하는 나의 얼굴을 더욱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친구입니다. 요거는 페리페라 제품이고요. 잉크 브이 쉐딩이라고 하는, 저는 일 번 아몬드 브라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붉은색의 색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얼굴에 올렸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쉐딩의 제품입니다. 너무너무 자연스러워서 너무너무 예쁘게 쉐딩 표현이 됩니다. 요걸로 쉐딩 한번 사용해보세요. 두둥 탁! 하이라이터! 또 아니나 다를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클리오가 또 나왔어요. 요거는 클리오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라는 거고요. 요 컬러는 골드쉬어 컬러예요. 요거를 저는 손가락으로 많이 쓰는 편이고요. 손가락에 한번 묻혀서 보여드리면 와우! 손등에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아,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요. 거의 물고기 비늘 수준입니다. 바셀린 광처럼 진짜 예쁜 광이 돌아요. 눈 앞머리에 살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 앞머리에 요즘에 많이 추천하죠. 이렇게 밝혀주면은 조금 더 눈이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씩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베스트 제품 하이라이터입니다. 블러셔 두둥 라카 제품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라카 제품 블러셔도 구입했다고 했잖아요. 이 컬러는 마르스라는 컬러인데요. 어, 이미 나도 조금 유명한 컬러이더라고요. 짜잔! 약간의 주황기도 보이는 코랄기도 보이는 컬러고요. 발색력을 보여드리면은 요런 살짝 살구기가 색이 돌면서 누드누드한 게 섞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이 쓰시면은 매우 매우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예뻐요. 실제 제 얼굴에 올렸을 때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라카 짱! 다음은 입술. 입술은 제가 립밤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유명한 건 알고 있었지만 제가 우연치 않게 금액을 그냥 채우려고 구매를 하다 보니 그냥 끼워 넣은 제품인데 얻어 걸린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바이오더마 요 립밤 스틱형으로 생긴 걸 제가 써봤는데 요게 원 플러스 원 할 때 운 좋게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제가 입술이 정말 예민한 편이에요. 입술뿐만 아니라 얼굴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데 이걸 쓰고는 입술이 예민한 게 정말 거의 없었어요. 저는 입술 제품을 잘못 쓰면은 입술에 물집 잡히듯이 정말 간질간질하고 되게 불쾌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심할 때는 약까지 먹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피부가 한 번에 다 뒤집어질 때는 그럴 경우가 있는데 이거 쓰고는 정말 입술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민하신 분들의 입술을 가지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기 전에 무조건 요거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잡니다. 립밤 사셔야 하는 분들은 요 아이로다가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최종 마지막 립스틱입니다. 쓰리씨와 맥 제품 두 가지를 가지고 왔고요. 뭐 평상시 얘네는 얘네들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쓰리씨에서도 구매, 구매가 가능하고 맥에서도 따로 구매가 분명 가능합니다. 하지만 올리브영은 세일을 많이 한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멀티샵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일을 할 때 구매하시면 더더욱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멀릿 오버라는 컬러고요. 쓰리씨 얘는 벨벳 라인, 벨벳 립 틴트라고 하는 컬러는 다포딜이라는 컬러입니다. 얘네 둘이를 갖고 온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얘를 베이스로 바르고 얘를 포인트를 주면 너무너무 예쁜 색상이 됩니다. 제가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베이스인 맥 제품부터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누디누디한 컬러예요. 베이스는 다들 아시죠? 스머징이란 걸 시키잖아요. 입술에 올려서 스머징을 시키면 요렇게 너무 차르르 예쁜 색깔로 발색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 위에다가 요렇게 올리게 되면 요런 느낌이 나와요. 보이나요? 아, 제가 발색을 이런 건 처음 해봐서 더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울려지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안 보인다면 제 입술을 한번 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먼저 맥부터 발라줄게요. 그냥 이렇게 대강대강 발라줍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스머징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컬러가 됩니다. 너무 예쁘죠? 두 개의 색이 되게 너무 색조화가 예쁘게 돼요. 그래서 얘네 둘을 많이 바르는 편입니다. 이렇게 이제는 끝이 났습니다. 모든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총 몇 가지냐면 총 열네 가지의 올리브영 메이크업 할 때 쓸 수 있는 제품을 설명해드렸고요. 제가 이 열네 가지는 정말 정말 고민하고 올리브영 안에서 판매되는 제품들만 쏙쏙쏙쏙 빼앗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세일도 분명 돌아올 것 같아요. 올리브영 칠월에도 좋은 제품들 많이 많이 할인 이벤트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